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 신규 오픈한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강원도 춘천시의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9층, 7개 동 규모로 총 762세대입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 이자 후불제 조건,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0월입니다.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된 단지입니다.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분양 일정은 10월 8일 오픈하고 10월 18일 특별공급, 10월 19일 1순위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10월 26일이며 11월 8일에서 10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CGV가 있으며 춘천시립 양로원, 춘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있습니다. 커뮤니티로는 실내체육관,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독서실, 북카페, 도서관, 경로당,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평면은 5개 타입이며 84A 타입, 34평형 353세대, 84B 타입, 34평형 342세대, 84C 타입, 34평형 47세대, 92 타입, 37평형 10세대, 100 타입, 40평형 10세대로 총 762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에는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벽체, 와인냉장고, 주방 포세린 타일, 하이브리드 인덕션, 스마트 환풍기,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84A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4억 2,080만원, 확장비 1,720만원 포함 4억 3,800만원, 평당가는 1,275만원입니다. 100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4억 7,875만원, 확장비 2,195만원 포함 5억 70만원, 평당가는 1,229만 8천원입니다. 이상으로 학곡지구 모아엘가 그랑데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